맨유 노팅엄 이길 수 있어? 누누 이길 수. 어 근데 맨유 성적 왜 이렇게 좋아? 자, 지금 맨유 감스트 하고 있고요. 여푸하고 있나요? 자, 여푸하고 있고 단군 하고 있나요? 단군 안 하고 있네. 어그로 끌 생각밖에 없네. 추멘. 뭔 소리야! 나 진짜 이제 그런 말 하는 거 섭섭해. 맨유 궤도에는 올라왔다고 봅니다. 맨유 팬인가요? 너무 성급한 거 아닌가요? 네? 뺏어냅니다. 어? 부패! 우와! 야, 부패 슈팅 때리면 무섭지. 어, 역습. 설마 엘랑가 몰라 주나? 아, 설마 비싸! 미쳤다! 엘랑가 몰라, 엘랑가 몰라 비사! 와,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어, 와, 진짜 나한테.
러브펀치님 별풍선 열세 개 감사합니다.
아, 아저씨.
과연 역시 내가 말했지.
이거 뭐죠?
아저씨 지금 노팅, 노팅엄 응원하죠, 지금.
맨유 지겠다고 키키키.
노트 응원하긴 씨. 뭘 응원해. 야, 이거 돌아다니는 거 재밌다, 이거. 야, 이거 어떡해! 맨유 뭐야, 이게 한 번에 역습해! 이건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이거 아니죠! 아, 아니야. 나는 근데, 어, 남인, 맨밑. 야, 이거 이게 한 번에 역습인데 엘랑가 슈팅 미쳤다. 저는 중립중계를 선호하기 때문에 진정한 중립이 되기 위해서는 무승부가 돼야 되겠죠. 동점이 돼야 되겠죠. 동점이 될 때까지 맨유를 응원하겠습니다. 오, 들어가요! 이걸 뭐. 야, 오늘 맨유 발 높다. 야, 이거 잘했는데. 가르나초 맨유에 딱 맞는 급이라고? 와, 진짜 말 그렇게 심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맨유 팬들 힘들어요. 선이라는 게 있는 거야. 제 맨유 팬들 제가 다 커버 쳐줍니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하면. 저 잘했죠? 그래서 가르나초 뭐라 그러면 다 밴할 거야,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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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전막 끝!
오케이. 진짜 이거 맨유 나쁘지 않다. 근데 그게 우리가 맨유 경기를 보면, 예? 맨유 응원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 형님 강퇴해도 돼요?
카세미로 나오네, 에릭센. 야, 진짜 맨유 팬들 진짜 X나 빡치겠다. 지금 몇 번째 저지랄이야. 아니, 못할 수 있지. 아니, 근데 실수할 수 있지. 아니, 똑같은 실수를 몇 번 하냐고. 정신 안, 저거는 정신 뺀 거야, 저거는. 내가 고등학교 때 코치가 인내심이 있지 않았겠지만, 만약에 세 번째 맞아도 내가 왼쪽 풀백에서 오른쪽 풀백에서 저런 짓 했다? 저게 box to box입니다, 여러분. Box to, 야, 일로 와. 하면서 box to box를 맞는 거야, 이렇게. 무조건이야, 저거는. 옛날로 치면. 아, 나초슛! 골! 아, 봐라! 내가 뭘 했냐, 나초슛! 있다고 했잖아! 마운트! 메이스 마운트! 마운트! 와! 메이스 마운트! 와, 잘 때렸는데. 요로 아웃. 맥과이어를 뚝배기로 두는 거네. 저 옛날에 K리그 감독들이 많이 하던 건데. 와, 경합하는 것도 자세가 달라, 맨유하고 노팅엄은. 와, 노팅엄 무슨 뭐 극기훈련 갔다 왔어? 얘네 때리는 거 아니야? 감독이? 노팅엄? 보자, 도르코! 맥과이어!
야, 진짜 노팅엄 빡세네. 올렸다! 와! 미친, 와. 끝났어. 와, 진짜, 와. 네, 노팅엄 포레스트와 맨유 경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일 대 영입니다. 아, 전반전에 엘랑가 전반 오 분 만에 미친 역습, 거의 이전에 봤던 그 번리전에서 손흥민 골을 연상케 하는 중앙선에서부터 드리블 해나가서 옆에 선수들이 달라붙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빠른 속도를 보여주면서 아주 멋지게 골을 넣었던 엘랑가의 슈팅이 있었습니다. 맨유 출신이죠, 엘랑가가. 그래서 celebration을 약간 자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맨유의 대응이 중요하잖아요. 혹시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마지막에 경기 막판에 매가이어 투입해가지고 혼전 상황에서 매가이어 슈팅 때리는 거 빼고 득점에 가까운 장면 있었나요? 이렇게 빡빡한 수비 라인이 이제 지키고 있는 팀을 상대로 맨유의 공격진은 본인들의 힘으로 이런 수비 라인을 깨트릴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부패도 그냥 전향이었었고, 가르나초? 네, 뭐 본인 뭐 순발력은 있으니까 뭔가를 박스 근처에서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노팅엄 수비수에 다 막히는 모습이었었고 후반전에 슈팅도 정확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맨유의 상황에서 어, 노팅엄의 수비를 뚫어낼 수 있는 능력은 없어 보였습니다. 오히려 간간히 보여줬던 노팅엄의 역습에 맨유가 좀 불안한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그것 빼고는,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에서 박스 안에서의, 박스 근처에서의 슈팅 되게 위력적이지도 않았거든요. 맨유가 슈팅 스물네 개 때렸는데 유효 슈팅이 여섯 개예요. 그러니까 저, 저게 뭐냐면 별로 안 가까웠어. 득점에 가까운 상황이 별로 없었어요. 엑스지가 일 점 육육이 나왔는데 왜 일 점 육육이지? 뭐 있었죠? 나 기억 못한 거 있었나? 아까 골대 맞추는 거 전반전에 있었고, 그거는 세트피스 상황이었었고, 왜 일 점 육육이나 있지? 어쨌든 슈팅을 많이 때려서 그런가? 그지요? 뭐 때문에 일 점 육육이야? 여러분들 약간 좀 슈팅 숫자가 많아서 그런가? 아무튼 예, 근데 되게 어 이거 야 이거 득점이다, 야 미쳤다, 이거 이 분위기에서 맨유가 득점하겠다, 이런 느낌이 안 들었어. 스물네 개 슈팅을 때렸는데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았어요. 스물네 개의 슈팅이. 물론 간간히 골대를 아슬아슬하게 빗나가는 그런 장면들도 있긴 했습니다만은 오히려 노팅엄이 잘 계속 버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이 노팅엄이 무, 대단한 게 뭐냐면 뭐 밀렌코비치, 무리어, 윌리엄스 앞쪽에 예이츠, 앤더슨, 뭐 예이츠는 말할 것도 없고 밀렌코비치도 마찬가지고 너무 전투적입니다. 나는 진짜 아까 농담 삼아 얘기했다니까, 후반 막판에. 아니 무슨 경합 상황이 나오면 무슨 부모님의 원수야, 앞에 있는 선수가. 그렇다고 해서 뭐, 뭐 발목으로 들어가고 종아리로 들어가는 발도 아니야. 그냥 몸으로 갖다가 들이박는 거야. 심판이 고민하게 끝나지만 쉽게 휘슬을 불지 않는 그런 경합. 끈끈이도 그런 끈끈이가 없어. 한 번에서 안 되고 두 번 붙고, 두 번 안 돼서 세 번 붙고, 그거를 허리지정부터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지. 나 그런 얘기까지 했잖아. 혹시 쟤 때리나?
맞나? 진짜 이게 뭐냐면 나 옛날에 선수할 때 많이 맞았잖아. 전반전 지고 나오잖아. 그럼 빠따를 때려요. 뺨을 때리던가. 그럼 뭐, 그럼 뭐 악에 받치거든? 그냥 화가 나는 걸 사람이 맞으니까. 그러면 앞에서 뭔가 경합 상황 있으면 나도 모르게 진짜 들이받고 한단 말이야. 그냥 그 이게 뭐 안 맞아야지가 아니고 열받아서 씨. 어? 그래서 와, 그 정도로 얘들이 악에 받쳐서 막 하는 느낌이 드는 거야. 진짜 뭐 보통 빡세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되게 수비할 때 모습 보면 되게 클래식한 어떤 그런 달라붙으면서 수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되게 더럽다. 거칠지, 거칠어 보이긴 하지. 근데 더럽다, 지저분하다 까지는 안 가. 그럼 전투적인 거거든. 투혼이거든. 거기서 완전 달랐어요. 그러니까 노팅엄이 왜 삼 위를 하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저렇게 들이박는데 와, 집중력 대단합니다. 어떻게 팀을, 선수를 저렇게 하나하나를 다 저렇게 만들었지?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노팅엄이 좀 풀리고 <clears throat> 버티는 축구가 되다 보니까 선수들이 집중력이 더 높아진 것 같아. 어? 우리 되네? 우리 이제 챔스 가네? 막 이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 집중력도. 쉽게 지는 팀이 아니에요. 질 수도 있겠지. 근데 엄청 다른 어떤 그 팀들에게 부담을 주는 어, 그런 모습이다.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노팅엄이. 그리고 맨유는 왜 이렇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까? 진짜 선수가 없어서 그렇지 그 도르그 왼쪽에서 그 열심히 분위기 띄어서 공격해야 되는 상황에서 왼쪽에서 똑같은 상황에서 세 번 패스미스한 거? 와, 진짜 그거 보면서 내가 봤을 때 그냥 한탄스러웠을 것 같아, 맨유 팬들은. 아, 진짜 맨유 팬들 고생하셨어요, 오늘. 오늘 경기. 이거는 정신력도 안 됐고 오늘 경기에서. 그렇습니다. 뭐 맨유는 뭐 얘기할 거 없어요. 부패도 상대방 압박에 시달리면서 물론 뭐 날카로운 슈팅도 있긴 했습니다만은 그냥 전체적으로는 고전했던 경기였었고, 가르나초? 아휴, 뭐 승점 일 점을 따내는 거는 가능할지 몰라도 맨유가 이길 수는 없는 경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